IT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시간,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IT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제에 비해서는 조금은 나아진 목소리와 조금 나아진 화면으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약간 좀 부실하긴 하네요. 죄송합니다. 제 오디오 클립을 통해 들으시는 분들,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깨끗한 목소리가 들어갈 거고요. 내일부터는 다시 정상화 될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 다시 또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 네이버 챗 GPT에 대한 이야기하고 삼성전자 강남 플래그십 오픈에 대한 이야기, 마지막 현대차 투자에 대한 이야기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네이버 이야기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 많이 드렸었고 생성형 AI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드리고 있는데, 네이버의 인공지능이 다음 달에 출시가 된다는 건 한번 전해드렸었어요. 근데 이름까진 결정이 안 됐었는데 이 이름이 큐라고 하는 이름으로 결정이 됐다라고 합니다. 기존까지는 서치 GPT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서치 부분은 뺀 것 같습니다. 이 큐라고 하는 게 사용자와의 대화를 위한 프롬프트 신호를 이야기한다는데, 이 이름이 큐레이션, 그러니까 무언가를 섞어서 추천해 주는 것들, 그리고 curiosity, 호기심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두 가지를 연상시키는 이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Q 사인을 주는 것도 생각이 좀 나긴 하고요. 네이버 웹에서 사용할 수 있고 앱도 별도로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 통합이 좀 될 것 같은데 순차적으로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구글을 좀 따라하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다 모든 걸 보여주기보다도 베타 서비스를 통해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니 제 생각에는 이번 서비스 역시도 갑자기 확 오픈을 하기보다도 미리 베타를 받아서 일부 유저분들이 먼저 쓰게 해주고 그리고 확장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네이버 이야기를 보게 되면 생각보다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저도 좀 써봤으면 좋겠는데 아직 제가 코드를 받거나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사용해보지 못했어요. 근데 들리는 풍문에 의하면은 완성도는 상당히 높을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네이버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 한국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 것들, 이런 질문 위주로 되어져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생각해 보게 되면은 과연 우리가 원하는 수준까지 갈 수 있을지, 그러니까 실시간 응답이 가능할지, 이거는 좀 question이기는 해요. 저도 나오자마자 수많은 테스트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무엇보다도 GPT나 바드나 빙이나 이런 것들 매일같이 쓰는 제 입장에서 보기에는 약간 아쉬운 서비스가 그런 거거든요. 제가 뭔가 물건을 사고 싶은데 이 물건에 대한 리뷰를 찾아주는 거라든지, 리뷰를 토대로 했었을 때 사는 게 나을지 아닌 게 나을지, 더 좋은 서비스나 최저가 검색을 통해서 나한테 알려줘, 이런 많은 것들을 하고 싶지만 이런 걸 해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제일 처음에는 챗GPT가 워낙 이쪽에 질러놨으니까 생성형 AI라는 걸 만들되 네이버가 원래 잘했던 것들 있죠? 검색 기반의 보조 수단을 쓸 수 있잖아요. 제가 이야기 드린 것처럼 최저가를 찾아주는 검색이라든지 맛집을 찾아줄 때 맛집에 대해서 안내해 줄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손대는 게 어떨까, 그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되네요. 어쨌든 네이버에서 출시한다고 하니까 네이버 관련된 소식들 나올 때마다 조금 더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소식은 삼성전자가 삼성 강남이라는 이름으로 플래그십 스토어를 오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강남역 사거리에 오픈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대충 생각해보게 되면은 그 자리는 어디에 나올지 좀 공감이 가요. 총 6개 층으로 이루어진 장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마도 현재 LG가 서비스라는 공간이 있거든요. 그 어디냐면은 알라딘하고 중고서점 알라딘 있죠. 그쪽에 있는 그 중간이에요. 여기가 아닐까 싶긴 합니다. 저기에서 메이플 스토리 월드의 삼성 강남 네온시티까지 출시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예요. 이걸 왜 도대체 오픈을 하느냐. 영원히 존재하는 공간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곳이 괜찮을 수 있는 게 바로 위쪽에 애플이 있습니다. <laughs> 애플 스토어가 있고요. 뭐 이 장소가 아니라 딴 데면 안 되겠지만 플래그십 스토어를 여기다 갖다 놓는 이유는 좀 있으면은 갤럭시 언팩 행사를 하죠. 갤럭시 언팩 행사가 끝나고 나면은 관련된 서비스들을 보여줘야 돼요. 그럼 더 즐기고 맛보고 즐길 수 있도록 또 가입도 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주려면은 뭔가 보여주는 쇼룸 장소가 더 필요한데 그래서 이쪽을 낙점시키지 않았겠느냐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마지막 얘기입니다. 굵직한 소식이죠. 현대자동차에서 전기차 판매량 목표를 밝혔어요. 2030년까지 200만 대를 판매를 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10년간 109조 4,009억 원을 투자하겠다. 한마디로 109조를 때려박겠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중에 33%인 35조 정도가 전동화 관련 투자비로 책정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전동화 관련 투자비라는 거는 현대자동차에서 eGMP라고 하는 이름의 그 플랫폼 보드를 갖고 있죠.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전기차들을 만들 수 있도록 현대차 4종, 현대 디스텐스 5종을 앞으로는 여기를 통해서 만들 수 있겠다. 근데 2세대 플랫폼으로 개발한다는 얘기까지 나왔어요. 지금이 나온 게 1세대이기 때문에 2세대에 많은 돈을 투자하겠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기아차하고도 같은 공동의 플랫폼을 쓸 수 있게 되죠. 13개 종의 2세대 플랫폼이 적용된다라고 하니 현대차가 확실히 이쪽 시장을 먹거리로 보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약간 아쉬운 거는 수소차 시장에서도 지금 먹거리 시장으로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수소차 시장에서는 발을 빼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좀 눈치를 보면서 한 발씩 조금 더 나아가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IT에 대한 소식, 제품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었었지만 세 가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현대자동차 투자 예정에 대한 소식하고요. 삼성전자 강남 플래그십 스토어를 오픈한다는 이야기. 마지막 네이버 챗 GPT 큐 다음 달 출시 예정. 아직 선명한 모습은 보이진 않지만 Q에 대해서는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더 재밌는 이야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IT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